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예수님은 산상 설교에서 기도에 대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주님의 방법으로 많은 기도들이 드려지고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개정된 주기도문에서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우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는 온전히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103편 20절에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한치의 오차 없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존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순종의 가치를 두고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은 어떨까요? 이 땅에서는 하늘에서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먼저 마귀와 귀신들 때문입니다. 그들은 원래 하늘에서 일하던 천사장이었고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귀와 귀신을 하늘에서 추방하여 이 땅으로 보내어져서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을 오히려 그 마귀와 사탄의 권세들로 인해서 방해가 되게 되었습니다. 물론 마지막 때에는 그들이 영원한 불지옥으로 떨어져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게 하는 요인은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들 때문에 마귀에게 종노릇하면서 마귀가 원하는 것을 하느라 타락한 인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도록 기도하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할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장이라도 마귀와 타락한 인간들을 심판하시고 이 땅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늦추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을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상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곳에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헛되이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는 귀하고 축복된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이것은 너무나도 명확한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앞선 주기도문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상으로 만연한 이 땅 위에 연약한 민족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민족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탄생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되게 하시고 그 민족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고 아버지의 나라가 완성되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구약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다 그 예언들을 성취하는 것이다, 성취하는 것이라고 증언하였고 또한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으로부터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에 이르기까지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약속들을 모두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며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둘째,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을 볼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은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 세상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3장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는 이렇게 거룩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조금 더 가까워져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세 번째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네 번째로 이웃을 내 몸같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오늘 이 말씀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는 천군과 천사들에 의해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모든 만물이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부르며 아버지의 나라가 완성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시어서 이 일을 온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아버지의 뜻에 동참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영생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그렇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그 은혜의 축복 안에 거하는 가장 복된 성도가 이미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이제 구원 이후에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참 의미를 찾으면서 이제 나를 향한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전도하며 아버지의 나라 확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이 땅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살아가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전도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이 기도가 우리의 삶에 나타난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마귀 사탄 권세에 휩쓸리지 않고 세상 것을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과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하나님 말씀 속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고난과 그 핍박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인가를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바로 인정하지 못하고 선포하지 못하고 믿음으로써 고백하지 못했을 때에 우리에게 나타난 연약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참 가치를 알게 하시고 거룩으로 옷 입고 주님 말씀 속에 영생을 소망하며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너무나 많은 생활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3단계에 육박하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서 아버지 경제는 무너지고 사회는 공허해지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많은 예배들이 오늘날 핍박 속에 무너져가며 스스로 그 모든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구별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인하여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남양주 다산신도시 두드림침례교회 전철호 목사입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승리하세요. 오늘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549장 내 주여 뜻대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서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